선생님, 전시실이 굉장히 멋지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아, 그렇습니다.
와, 꽤 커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 단색화 이전의 작품들.
1967년에서 69년 그 사이의 작품인데, 나를 찾기 위해서 한국적인 게 뭐냐 뭐냐 하고 헤매고 또 뭐 술자리에 앉으면 전부 이야기가 우리는 우리 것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러한 이야기들로 많이 되어 있을 때 이러한 작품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죠.
경직된 시대 앞에 날선 작품으로 맞섰던 저항의 시기.
오, 여기는 또 색다른 느낌이네요.
여기가 이제 조금 색다르죠.
네.
황폐한 시대, 역사의 진통을 표현한 하종현 작가의 초기작입니다.
좀 가까이 가서 제가 봐도 되나요?
네. 이
이게, 어머, 이게 진짜 철조망이네요.
맞습니다. 이게 철조망인데
와, 저는 이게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이게 무슨 새끼줄인가 했는데 이게 진짜 철조망을 갖다 붙이신 거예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 철조망이란 거는 사실은 이 군에서 많이 쓰던 거예요. 이 뭐 포로수용소라든가 또 뭐 들어가서는 안 된 그 어떤 분야 이런데 이렇게 막아놓는 이런 쓰던 건데, 이것을 작품화 시켜보자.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철조망을 붙인 작품이고, 이거는 철조망을 붙여서 칠을 해가지고 떼내가지고, 이거는 하나가 네거티브, 하나가 포지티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개 있는데.
아, 네. 이렇게 딱 보기에는 그림이 철조망 속에 갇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 시대의 어떤 상황들을 반영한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시대는 우리가 남북을 위해서 대치하고 있고, 또 뭐 아이들은 또 데모가 나오고, 또 이 군대가 또 동원되는 시고 이렇게 해서 사실은 이 철조망이 상징하는 그 시대의 아픔은 따로 있었던 거죠.
네, 네.
마치 육체를 가두고 상처를 내듯 철조망은 캔버스를 뚫고 조입니다. 유신체제 속 검열로 덧칠된 언론과 남북한의 팽팽한 대립이 끊어질 듯 이어진 로프처럼 아슬아슬했던 시대였습니다.
skyA&C.